와, 예술이다. 야채 넣은 것 봐. 여기는 진짜 안 아껴. 저기 있는 거 딱 보고 뭐 해주세요 이러는 것 같아. 여기 낙지 있잖아. 낙지볶음 해주세요. 소라 있잖아. 소라 삶아주세요. 그냥 다 이러는 분위기인 것 같아.
그게 메뉴판이네.
어, <laughs> 어, 저 냉장고가 메뉴, 와.
오늘은 또 데이트하기 좋은 맛집 거리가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곳은 인천 연안부두에 위치한 곳인데요. 밴댕이 회 거리라는 곳을 발견했어요. 이곳은 연안부두 바닷가 옆에 큰 상가로 밴댕이 회 전문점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더 새로운 곳이 없나 살펴보던 중 너무 재밌는 식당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밴댕이 거리에서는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이었는데 골목 안에 있는 오래된 칼국수 집에서 무려 밴댕이와 해산물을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집이었어요. 소개할게요. 밴댕이 회와 해산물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손칼국수예요. 이곳은 정말 칠십, 팔십 년대가 떠오르는 듯한 분위기와 옛스러움이 그대로 남아있던 식당이었어요. 냉장고 한켠에는 다양한 해산물들이 있었고 그날그날 좋은 해산물들을 눈으로 보고 메뉴를 정하시면 돼요. 가게는 테이블이 다섯 개 정도 있는 아담한 테이블이었고 가게 안쪽으로는 작은 야외 테이블도 하나 있었어요. 저희는 이날 여섯 시 반 정도 도착했는데 만석이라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식사를 할 수 있었네요.
한 여섯 시 반인가 왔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한참 기다리다가 겨우 지금 자리에 앉았어요. 자리 테이블이 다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동네 할아버지들의 아, 사랑방 같은 그런 곳이에요. 아, 이제 드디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아니, 저기 각종 회는 뭐예요?
응, 밴댕이 병어.
밴댕이 벙어 만 오천 원, 만 원짜리는 이렇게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일 인당?
만 오천 원짜리 하나 시키면
그럼 만 오천 원이랑 이만 원이 양이 다른 거예요? 아, 그러면 저희 다른 거 시켜 먹게 각종이 작은 거 하나로 주세요.
밴댕이, 밴댕이만 먹어. 오늘은 병어도 없고 김치랑 밴댕이뿐이야.
그럼 나는 먹어보긴 했는데 그럼 이만짜리 시킬까?
김치도 먹어볼까?
참. 아, 네, 섞어서 주세요.
일 인당? 젓가락 있지? 없어?
시락국, 멸치 들어간 시락국에 이렇게 밑반찬. 어머, 나는 이런 나물 너무 좋아. 시금치, 청경채, 열무김치, 새우. 어, 오이다.
근데 오이가 너무 알맞게 잘 익었어.
김치를 먼저 먹을까? 술을 먼저 먹을까? 국물을 먼저 먹을까? 김치 먹어? 오케이.
미쳤다.
김치 먹어? 익었어? 푹 익었어?
완전 푹 익었어.
오케이.
와.
열무김치에 그냥 바로 꼬랑지 내렸어. 음, 난 나물이 너무 좋아.
나도.
넌 진짜 나랑 입맛이 그냥 아주
미쳤다.
음, 시락국 장난 아니야. 내가 먹었던 시락국 중에 인생에서 제일 맛있어.
어, 굉장히 깨끗하다.
멸치향, 맑은데 깊어.
뒷골이 넣어졌어.
음, 그러니까 깊, 깊구나.
그런가 보다.
음, 술 먹어야지 이제.
데려가겠지 뭐.
오늘은 깔라만시가 없어서 옆에서 이걸 에이드를 사왔는데 너도 먹을래?
따라주시오.
알겠어요. 짠.
조금 더 많이 따라야 될 것 같아.
어, 어, 반반.
뭔가 고추장 저어서 잡숴.
감사합니다. 에?
이거 된장 저어서 잡숴.
와, 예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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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과 된장, 초장, 마늘, 참기름, 와, 깨소금 빻은 거. 와, 너무 맛깔스럽다. 너무 맛깔스럽다. 어머, 참기름, 짠 참기름인가 봐. 참기름 향수 너무 좋다.
이거 뭐야? 된장?
된장 섞으라고 그래서 된장만 좀 빼가지고 된장이랑 먹어봐야지 이따가. 빨리 먹어봐. 이게 밴댕이야. 처음에 나도 이 비주얼 보고 섣불리 먹지를 못하는 비주얼? 근데 하나도 안 비려.
이렇게 내어주시는 것보다.
음! 밴댕이 너무 맛있다 오늘. 음! 처음 먹으신 분들은 갈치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이랑 향이 살짝 진하진 않잖아, 이 생선이. 갈치회보다 조금 더 단맛이 있는 느낌? 약간 갈치회랑 청어회 섞어놓은 느낌인가 봐.
음, 오독오독한다기보다도 약간 좀 물렁 느낌?
약간 오늘 밴댕이 진짜 맛있다.
물렁한 느낌? 겨울 식감이랑 지금 식감이랑 좀 다르지?
일단 그때보다 씨알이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단맛이 훨씬 더 강해.
음.
어머, 된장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따로 놔뒀어요. 음.
이모님 고향 어디세요?
어머. 아, 그러니까 반찬이 맛있네. 장어에다가 손칼국수까지 먹자.
먹어야지.
밴댕이 거리를 봤어.
음.
근데 거기는 무침이 이렇게 무침만 많이 팔더라.
우리가 아는 양념이라서 더 그럴 수도 있겠다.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엄청 열심히 찾지.
음.
근데 여기 딱 봤는데 일단 이름이 목포 손칼국수야. 손칼국수 집에서 회를 팔아. 회 먹으면 익힌 거나 따뜻한 거 먹고 싶잖아. 근데 거긴 또 이제 뭐 사실 일반적인 국물밖에 없어.
음.
뭐 매운탕이나 시킬 수 있는 게. 근데 여기 손칼국수가 있는 거야.
음.
헉, 뭐지 이지? 반찬 딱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오늘 딱 왔더니 역시 전라도 짜장면.
음. 무한.
음. 음, 약간 이런 시원스러운 지금 야채가 왜 맛있을까?
음. 싱싱하고.
향이 진해. 이번에는 병어를 한번 먹어볼까나? 병어는 맛이랑 향이 강하진 않아.
이렇게 점들어서
응? 뼈도 막 억세지 않지.
음.
그래서 병어는 사실은 이런 회보다는 조림, 살의 맛이 강하지 않으니까 양념을 쏙쏙 배이거든.
음. 아, 그래서 병어조림을 많이 먹는구나.
응, 응, 응. 사장님, 저희 다른 거 뭐 하나 시키고 싶은데 추천해 주실 거 있어요?
응.
뭐 해산물 뭐가 싱싱해요?
아, 몰라 나는. 소라 다시 지을 거야.
그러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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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어떤 게.
뭐 먹지? 장어 주물럭도 있고 뭐, 뭐 먹을까? 장어 주물럭 먹을까요? 뭘 먹을까?
알았어. 나야 뭐 먹으라 뭐라.
어, 시크하시다.
음, 장어 주물럭이 굉장히 좀 생소해서.
한번 먹어보자. 사장님, 저희 장어 주물럭이요.
아, 진짜 시크하시다.
엄청 시크하시네.
엠비티아이 티셔.
<laughs> 이런 노포집에 오면 사실 엄청 친절할 거라는 서비스를 기대를 좀 접고 오셔야 돼.
뭔가 츤데레처럼 해주시잖아.
음, 아쉬운 것들이 내 영상에 이제 좋은 데를 소개해 주려고 노력하는데, 근데 사람들이 또 이제 또 댓글로 그런 걸 달아. 갔는데 너무 불친절하더라 이런 거. 일단은 그런 서비스를 생각하고 오시면 여기는 아니다. 근데 저는 이런 분위기를 너무 정겨워하고 좋아해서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오셨으면 좋겠어요. 상처받으니까. <laughs> 근데 나 여기 공깃밥 있으면 이거 밥이랑 같이 싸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사장님, 공깃밥 있어요?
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있을 것 같았어.
그리고 여기는 자주 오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뭔가 특별하게 내어주신 것 같아.
자주 오시는 분들은 저기 있는 거 딱 보고 뭐 해주세요 이러는 것 같아. 여기 낙지 있잖아. 낙지볶음 해주세요. 소라 있잖아. 소라 삶아주세요. 그냥 다 이러는 분위기인 것 같아.
저게 메뉴판이네.
<laughs> 근데 공깃밥 언제 주시는 거야?
아, 그거 얼마나 있는 거?
아, 이분이 까먹으신 것 같아.
<laughs>
아니면 장어랑 같이 주시려나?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요, 요 장어 먹고 거기다 비벼 먹으면 맛있어.
아, 네. 지금 먹고 싶어도 안 되는 거야.
음.
사장님은 저 장어랑 먹길 원하는 거야. 음, 어머, 이렇게 주시는구나. 허, 양 엄청 많네.
얼마 안 돼.
아니, 장어가 엄청 크네요.
산 거예요, 산 거.
아, 살아있는
아,
응, 살아갖고 가- 내가 아침에 산 거 잡아오잖아.
장어예요?
이래서 주물럭이네. 돼지 두루치기처럼, 돼지 주물럭처럼. 어, 어머.
우리 집 이거하고 회하고 제일 잘 나가요.
아, 그래요? 저희 굿초이스네요? 어.
메인을 잘 선정했네.
아오.
그리고 우리 집은 이런 것도 오천 원도 안 남어. 근데 카드 긁으면 개꿀이야.
오천 원도 안 남아요?
오천 원도 안 남어. 이거 장어 비싼 거, 산 거라.
어? 오.
아유, 이거 끼얹어, 언니.
<laughs>
끼얹기만 해.
네. 사장님, 나 요리, 요리 연구한테. <laughs> 여기선 명함 못 내민다. 이런, 이런 데는 그냥 사장님 룰이야.
깨갱 깨갱.
음, 깨갱깨갱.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야채 넣은 것 봐.
근데
여긴 진짜 안 아껴. 먹어보자, 이제.
야, 물려. 진짜. 언니가 얘기하니까 딱 그 맛이야.
음. 이게 매일매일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장어 엄청 커서 장어 향이 너무 좋다.
졸여도 이 정도인데 살았을 때는 얼마나 더 컸겠어, 그치?
음, 음. 탱글쫄깃 보슬보슬 음.
이 양념 매료된다.
양념이 자극적이진 않은데 재료 본연의 맛을 좀 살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그게 막 엄청 자극적으로 짠 맛은 없어.
뭔가 떡볶이스러워.
아, 떡볶이스럽다. 집에서 만든 떡볶이. 음.
음, 맞아.
건강한 떡볶이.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와, 장어를 주물럭으로 하실 생각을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다 개발한 거예요.
음.
된장도 내가 개발한 거고.
된장이 너무 맛있어요.
그렇게 손님이 많은 거야, 그것 때문에.
<laughs>
장어하고 된장하고.
어.
안, 안주가 장전됐다. 짠.
짠. 와, 소주 진짜 오랜만에 마셔봐.
음.
이모님, 저희 밥도 주세요.
<laughs> 어머, 여기다 비비라고. 어머, 어머, 어머.
한 솥을 주셨어.
저기 나물 이렇게 남은 것들 비벼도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우와.
응? 어머!
반찬도 다 떨어졌어.
잠깐만요. 사장님, 조금만 놔두고.
왜?
밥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요.
응.
크, 고추장, 어머, 예술이다. 고추장도. 뭐랑 비벼요? 나물이랑?
열무김치.
열무김치.
아.
아, 예술이다.
응. 비벼봐.
네, 감사합니다.
저기 뭐.
사장님, 저희 칼국수도 하나 주세요.
떨어졌다니까?
에?
떨어졌어.
어머나.
청청병력이네요, 이분이.
청, 얘가 인생에 제일 좋아하는 칼국수. <laughs>
와, 시골 오두막 맛이다.
시고, 시고 오두막 맛이. 아, 난 사실 아까 전에 밴댕이 얘 이거 싸먹고 싶었는데 보리밥이어서 안 올리겠다. 구수하잖아. 백미가 달잖아. 응.
맞네.
이거는 오늘 딱 이걸로 먹어야 되는 거야. 오늘 그냥 칼국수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아쉽다.
보리밥 너무 구수하다.
오.
오랜만이야. 음, 음.
그치, 오랜만이지, 언니.
너무 예스러워. 음. 네, 오늘은 제가 인천 밴댕이 거리를 구경을 하고 여기 목포 손칼국수 집이라는 곳에 와서 밴댕이 회 먹었어요. 근데 이 집의 가장 큰 장점, 자, 일단 각종의 중짜 저희가 시킨 거 만 오천 원이고요. 그냥 냉장고 보고 해산물 있는 걸로 마음대로 해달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장어 주물럭 굉장히 매력 있었고요. 그리고 사장님이 무심하게 만들어준 이 열무 비빔밥, 열무 보리 비빔밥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좀 아쉬웠던 거는 칼국수가 메인인 집에서 칼국수가 떨어져서 못 먹긴 했는데 다음에 오면 꼭 먹어볼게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